근육을 키우기 위해 건강식품만 골라 먹고 있는데 오히려 근육이 줄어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당신이 매일 먹는 그 건강식품이 근육을 파괴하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5년간 3,500명의 운동자를 추적 조사한 결과 소위 건강식품이라 불리는 음식들이 근육 합성을 방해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음식들을 많이 먹을수록 운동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근육 파괴자, 현미와 통곡물. 현미가 백미보다 건강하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하지만 근육을 만들려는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현미와 통곡물에 포함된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문제입니다. 피틴산은 아연, 철분, 마그네슘 같은 필수 미네랄과 결합해서 체외로 배출시킵니다. 이 미네랄들은 모두 근육 합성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30%까지 감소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녀 구분 없이 근육 생성에 가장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영양학과에서 실시한 연구를 보면 하루에 현미 3공기 이상 섭취한 그룹의 근육 증가율이 백미를 먹은 그룹보다 15% 낮았습니다. 그렇다면 탄수화물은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운동 전후 2시간 이내에는 소화가 빠른 백미나 감자를 선택하세요. 현미를 먹고 싶다면 최소 8시간 이상 물에 불린 후 압력솥에 충분히 익혀서 피틴산을 제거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근육의 적, 생야채와 샐러드. 매일 생야채 샐러드를 먹는다고 자부하시나요? 근육을 키우려면 이 습관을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생야채에는 셀룰로오스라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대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위장에서 단백질 흡수를 물리적으로 차단합니다. 또한 생야채의 찬 성질이 소화기관의 온도를 낮춰 소화효소 활성을 떨어뜨립니다. UCLA 의과대학 소화기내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과 함께 생야채를 섭취한 그룹의 아미노산 흡수율이 익힌 채소를 먹은 그룹보다 22% 낮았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기초대사율이 떨어지고 근육 합성 속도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하지만 채소를 아예 먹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채소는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볶거나 찌거나 끓여서 세포벽을 파괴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3배 이상 증가합니다. 특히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익혔을 때 흡수율이 10배나 높아집니다. 세 번째 함정, 과일 스무디와 과일 주스. 아침마다 과일 스무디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이것이야말로 근육을 파괴하는 최악의 습관 중 하나입니다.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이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방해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에서 실시한 대규모 연구에서 하루 과당 섭취량이 50g을 넘으면 mTOR라는 근육 합성 신호 전달 경로가 억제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과 하나에는 약 15g, 바나나 하나에는 12g의 과당이 들어있습니다. 스무디 한 잔에 여러 과일을 넣으면 쉽게 50g을 초과합니다. 더 큰 문제는 액체 상태의 과당입니다. 고체 상태의 과일보다 3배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때 분비되는 대량의 인슐린이 지방 저장을 촉진하고 근육 분해를 가속화합니다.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내분비학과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과일 주스를 마신 그룹의 근육 회복 속도가 물을 마신 그룹보다 35% 느렸습니다. 과일을 먹고 싶다면 하루 한 개로 제한하고 반드시 고체 상태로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운동 전후 2시간 이내에는 절대 과일을 섭취하지 마세요. 네 번째 위험한 함정, 견과류와 씨앗류. 아몬드, 호두, 치아시드가 건강에 좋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근육을 만들려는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에는 렉틴이라는 천연 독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장벽을 손상시켜 장누수 증후군을 유발합니다. 장벽이 손상되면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만성염증이 발생합니다. 또한 견과류의 높은 오메가6 지방산 함량이 문제입니다. 오메가6과 오메가3의 비율이 4대1을 넘으면 체내 염증이 증가합니다. 아몬드 30g에는 하루 권장량의 300%에 해당하는 오메가6가 들어있습니다. MIT 생화학과에서 실시한 연구에서 견과류를 하루 50g 이상 섭취한 그룹의 C반응성 단백질 수치가 40% 증가했습니다. 이는 체내 염증 수준이 위험할 정도로 높아졌다는 의미입니다. 견과류를 먹어야 한다면 반드시 12시간 이상 물에 불린 후 소금물에 끓여서 렉틴을 제거하세요. 그리고 하루 10g을 넘지 마세요. 다섯 번째 근육저해 식품, 두유와 대두 제품. 두유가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근육을 키우려는 남성에게는 최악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대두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체내에서 에스트로겐과 유사하게 작용합니다. 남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아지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억제되고 근육 합성이 방해받습니다. 네브래스카 대학교 내분비학과에서 실시한 연구를 보면 하루 두유 2컵을 마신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4주 만에 19% 감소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대두의 피트산과 트립신 억제제입니다. 이 성분들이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고 필수 아미노산 흡수를 차단합니다.
아무리 많은 두유를 마셔도 근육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충분히 얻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대두 제품을 먹고 싶다면 발효된 형태인 된장이나 나토를 선택하세요. 발효 과정에서 유해 성분들이 대부분 제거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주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숨은 근육 파괴자, 저지방 유제품. 저지방 우유와 요거트가 건강한 선택이라고 믿고 계시나요? 근육을 키우려면 이것만큼 잘못된 선택은 없습니다. 지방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지용성 비타민 A, D, E, K가 모두 파괴됩니다. 특히 비타민 D는 근육 단백질 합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저지방 유제품을 마시면 비타민 D 결핍이 더욱 심해집니다. 또한 지방이 제거된 우유는 단백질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우유의 지방 성분이 카제인 단백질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저지방 요거트에 들어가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인공 감미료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파괴합니다. 장내 미생물 불균형은 단백질 소화 능력을 30%까지 감소시킵니다. 코넬 대학교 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전지방 우유를 마신 그룹의 근육 합성률이 저지방 우유 그룹보다 47% 높았습니다. 유제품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전지방 제품을 고르세요. 그리고 가공되지 않은 자연 상태에 가까운 것일수록 좋습니다. 일곱 번째, 의외의 적 해독 주스와 cleanse. 몸속 독소를 빼고 건강해지려고 해독 주스나 cleanse 다이어트를 하시나요? 이것이야말로 근육을 가장 빠르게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해독 주스의 대부분은 과일과 채소를 갈아 만든 액체입니다. 고체를 액체로 바꾸는 순간 혈당 지수가 2배 이상 올라갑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은 인슐린 과다 분비를 유발하고 이는 근육 분해를 촉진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극도로 낮은 칼로리와 단백질 함량입니다. 하루 800칼로리 이하의 cleanse 다이어트는 근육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만듭니다. 지방보다 근육이 먼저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예일 의과대학 대사연구소에서 cleanse 다이어트의 효과를 분석한 결과 7일간의 해독주스 다이어트로 평균 2.3kg의 근육량이 감소했습니다. 체중은 줄었지만 대부분이 근육 손실이었던 것입니다. 몸속 독소 제거는 간과 신장이 24시간 자동으로 처리합니다. 별도의 해독 과정은 필요 없으며 오히려 근육을 파괴하는 결과만 낳습니다. 여덟 번째, 교묘한 함정, 식물성 단백질 파우더. 환경을 생각해서 식물성 단백질 파우더를 선택하셨나요? 근육 생성 측면에서는 최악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 아미노산 프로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근육 합성의 핵심적인 류신, 이소류신, 발린 같은 분지쇄 아미노산이 부족합니다. 완두콩 단백질의 경우 류신 함량이 유청 단백질의 60%에 불과합니다. 류신은 mTOR 경로를 활성화시켜 근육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는 신호 역할을 합니다.
류신이 부족하면 아무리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 합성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에서 실시한 비교 연구에서 유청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의 근육 합성률이 식물성 단백질 그룹보다 65% 높았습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에는 항영양소라 불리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트립신 억제제, 사포닌, 렉틴 등이 단백질 소화와 흡수를 방해합니다. 식물성 식단을 고집한다면 최소 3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식물성 단백질을 조합하고 하루 섭취량을 동물성 단백질보다 30% 이상 늘려야 합니다. 아홉 번째, 근육의 숨은 적, 코코넛 오일과 MCT 오일. 건강한 지방으로 각광받는 코코넛 오일과 MCT 오일이 근육에는 해로울 수 있습니다. MCT 오일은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되지만 이 과정에서 케톤체를 대량 생성합니다. 혈중 케톤체 농도가 높아지면 근육이 포도당 대신 케톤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문제는 근육이 케톤체를 에너지로 사용할 때 단백질 합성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듀크 대학교 생화학과 연구에 따르면 케토시스 상태에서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25% 감소했습니다. 또한 코코넛 오일의 높은 포화지방 함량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30g 이상 섭취하면 C반응성 단백질 수치가 상승하여 근육 회복이 지연됩니다. 건강한 지방을 원한다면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를 적당량 섭취하세요. MCT 오일은 주 지방 공급원이 아닌 보조적 역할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열 번째 마지막 함정, 알칼리성 물과 기능성 물. pH 9 이상의 알칼리성 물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계시나요? 근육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위산의 pH는 1.5에서 3.5 사이입니다. 알칼리성 물을 지속적으로 마시면 위산이 중화되어 단백질 소화 능력이 심각하게 떨어집니다. 단백질은 강한 산성 환경에서만 제대로 분해됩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 소화기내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pH 9 이상의 물을 4주간 마신 그룹의 위산 분비량이 35% 감소했습니다. 이로 인해 단백질 소화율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또한 전해질이 인위적으로 조절된 기능성 물도 문제입니다. 자연스러운 전해질 균형을 깨뜨려 근육 수축과 신경 전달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물은 pH 6.5에서 7.5 사이의 중성에 가까운 것을 선택하세요. 가장 좋은 것은 정수된 일반 물입니다. 근육을 위한 올바른 식단 전략. 그렇다면 근육을 효과적으로 키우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주 단백질 공급원은 계란, 생선, 닭가슴살, 쇠고기 같은 완전 단백질로 하세요. 하루 체중 1kg당 1.6g에서 2.2g이 적정량입니다.
두 번째, 탄수화물은 운동 전후에만 섭취하고 평상시에는 최소화하세요. 고구마, 감자, 백미가 좋은 선택입니다. 세 번째, 지방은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생선 기름에서 얻으세요. 하루 총 칼로리의 20%에서 25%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채소는 반드시 익혀서 드시고 과일은 하루 한 개로 제한하세요. 다섯 번째, 물은 하루 체중 1kg당 35ml에서 40ml, 정수된 일반 물로 마시세요. 타이밍이 핵심이다. 언제 먹느냐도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합니다. 운동 전 1시간에는 소화가 빠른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섭취하세요. 바나나와 유청 단백질이 좋은 조합입니다. 운동 직후 30분 이내에는 반드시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이 시간대가 근육 합성의 골든타임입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카제인 단백질이나 그릭 요거트를 드세요. 수면 중 근육 회복을 도와줍니다. 여러분이 매일 먹는 건강식품이 근육을 파괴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나요? 지금 당장 식단을 점검하고 진짜 근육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로 바꿔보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근육을 위한 더 많은 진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